술래잡기 3판 술래 시작하겠습니다.
예.
고!
자, 10초 세세요. 정건우, 10초 세세요. 자. 일단 한 명 아웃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명 남았어요. 자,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. 한 명.
아, 그리고 맞다. 저 새로운 걸 만들었는데.
자,
진짜 하나도. 니뭐 써야 돼,
자, 자. 소감 어떠세요? 잡힌 게 소감 어떠세요?
너무 기분이 나쁩니다. 맞아요. 저도 너무 저도 너무 화났어요.
당신- 아, 이분 얼굴 가리셔야 될 것 같은데.
저 너무 나빴어요. 쟤는 왜 나쁘냐고. 그리고 마지막. 지금 하는 술래잡기 시즌은 끝났습니다.
자.
다음에 할 수 있으면 또 할게요.
안녕.
안녕.
다음 영상에서 봐요.